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는 제가 실제로 이 운동을 했고 엄청나게 저 자신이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 다들 알고 있는 푸시업. 저는 이거를 한창 공부를 할 때 제가 규칙을 정했어요. 어떻게 정했냐면 공부를 하다가 집중이 안 되거나 잡생각이 나면은 그때 무조건 엎드려서 푸시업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됐겠습니까? 시도 때도 없이 <laughs> 집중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계속 푸시업 몇 번 하고 다시 앉았다가 공부하다가 또 집중이 안 되면은 정신 차리자 푸시업하고, 그러다 보니까 몸만 좋아지게 되는 그런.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엎드리기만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남녀노소 거의 대부분이 할 수 있거든요. 이 자세 자체가 처음엔 익숙해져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엎드려 있는 게 어느 정도 익숙해졌고 내가 좀 오래 버틸 수 있다, 이렇게 된다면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푸시업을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대고 바로 정자세로 푸시업을 또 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때는 무릎을 대고 하시는 거예요. 무릎을 댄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면 별로 큰 힘을 들이지 않고서도 푸시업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내가 근육이 길러졌다 생각되시면은 이때부터는 정자세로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느 정도 푸시업을 할 수 있게 됐다 하면은 발을 좀 더 높일 수 있겠죠. 저는 공부를 하다가 집중이 풀리면요, 자, 여기 의자가 있는데요, 여기에 발을 올리고 할 겁니다. 발을 이렇게 올리고 이 상태에서 몸은 항상 일자가 되는 게 좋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더 큰 하중이 걸리겠죠. 운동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책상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집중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아, 나 정신 차려야겠다 라고 하신다면 바로 그 자리에서 제 이야기입니다. 바로 내려와서 다리를 걸고 엎드린 다음에 이때부터 푸시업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러고 나면은 여러분 잠이 싹 달아납니다. 뭐 졸립고 자시고 가는 이런 거 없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공부를 다시 이렇게 하다가 또 이렇게 정신이 좀 지금 해롱해롱 거려요. 자, 그러면은 다시 또 이제 발을 바로 이렇게 올리고 자동이에요. 자동. 자, 그러면은 여러분 제가 이런 식으로 하면서 팔굽혀펴기 하나는 되게 많이 익숙해지게 됐거든요. 나중에는 이게 느낌이 안 오는 거예요. 책상 이 정도 높이 올리고 하는데도 아, 좀 더 빡센 게 없을까 싶어가지고 뭘 하게 되냐면 그 다음엔 발을 좀 더 높은 데, 더 높은 데 올리게 됐습니다. 어디에 올리게 됐는지 <laughs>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핵심은 뭐냐면요, 당연히 여러분 이렇게 물구나무 서서 팔굽혀펴기 하는 거는 처음부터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일단 물구나무 서는 게 먼저 돼야 돼요. 근데 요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점점 점점 난이도를 높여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엎드려 있는 것부터 해서 무릎을 대고 실제 푸시업을 했다가 이제 정자세로 푸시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의자에 발을 올려놓고 하고, 좀 더 높이 책상 높이에 발을 올려놓고 하면서 점차 점차 여러분들의 어떤 근력을 키워가면서 여러분들의 근육이 발달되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그 성취감을 느낄 수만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다른 운동 또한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아마 불끈불끈 솟아오를 겁니다. 혹시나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처음부터 절대 물구나무를 서면서 이제 팔굽혀펴기 하다가 다치실 수가 있으니까요. 크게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작은 것부터 꾸준히 차근차근, 저 같은 사람도 이런 저주받은 몸매, 그냥 공부 벌레, 공부 버러지 같은 저 같은 하찮은 어떤 몸뚱아리도 할 수 있게 됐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